오, 크다 이건 진짜.
사이즈 좋네.
사이즈가 그래도, 야, 얼마나, 어휴, 야, 이거 근데 이거는 씨발 진짜 크다 얘는. 오, 올킬입니다. 6마리?
I just can't let you go. Lord knows that I've tried to. You said I was the only one. No one likes being lied to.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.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. I can't focus, I can't forget. I've been thinking too much lately. I just need to clear my,
자, 제가 오늘 볼락 낚시로 갖고 온 낚싯대는 금콩의 아보가르시아 솔티파이터 제로입니다. 카드채비는 6단. 선장님이 안 멈추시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볼락도 어군 같은 게 있나 봐요. 그래서 어군을 아마 찾아다니시지 않을까 싶은데요. 지금 큰 닷을 놓고 있습니다. 지금. 한 마리 진짜 달려있다. 한 마리. 우와.
한 마리, 한 마리, 오케이. 이만큼만. 그만큼만. 이만큼만. 이렇게. 아, 그렇게요?
아, 그렇게?
그래서
어허. <laughs> 어디 어디? 한 마리, 두 마리. 이야, 밑에 거 사이즈 좋다. 밑에 거 사이즈 좋아.
두 마리입니다.
전동릴이 좋습니다. 그냥 감기 끌려 올려오고 있어요, 애들이. 지금 수심 18m 정도입니다. 자, 몇 마리? 한 마리, 두 마리. 요거는 추두둑한 게 좀 약간 큰 볼락 같아요. 제 것도 지금 엄청 떨리고 있어요, 지금. 소리 때. 일단 이거부터 볼까요? 어떻게? 사이즈가 얼마나인지. 아, 저기 밑에서부터 사이즈 크게 보이는 거 보니까 두 마리.
사이즈 좋다.
사이즈 좋네.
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.
와우. 이야, 좋다. 오. 크다, 이건 진짜.
사이즈 좋네.
부럽다, 부러워.
와, 이거는 뭐 손 한 뼘밖에 안 되는 아주 애기 중에 애기입니다. 애기야 더 커서 와라. 와, 얘 사이즈 좋아요. 좋은 사이즈. 와, 얘는 사이즈가 그래도 사이즈가 제법 됩니다. 좋습니다, 사이즈. 어우, 좋아요. 축하, 축하. 추울 땐 커피와 함께. 어디 왔나? 끼끼. 안 하고 새끼예요, 이게. 이야, 두 마리. 되게 조그마네.
바다에서 만나면 절대 안 되는 고기 중 하나, 미역치.
미역치?
네, 절대 손으로 만지면 응급실을 가야 됩니다.
날카롭게 생겼다, 야.
찔리면 세상 그 누구도 느끼지 못한 고통을 오늘 한번 체험해볼까요?
<laughs> 야.
살려주겠습니다.
금강산도 식후경입니다.
나 혹시 머리 있나 해가지고.
지금 나온 지 한 2시간 정도 됐는데요. 사람들 얼마나 잡았나? 어우, 요 정도 잡았네. 한 15마리 정도 되겠네. 잘 안 보인다. 야, 니꺼 아이스박스 어딨어? 이거야? 이거야? 자, 얼마나, 어휴, 야, 이거 니 거야, 이거? 너 3마리 잡았어, 지금? 분발해야겠네. 여기 진영이야, 이 자리? 진영이? 그래도 진영이는 조금 잡았네. 던져주세요. 컷! 히트! 히트! 오, 야! 오, 방금 잡았어요. 이거 캐스팅해서. 오, 대단합니다. 캐스팅해도 나옵니다. 볼락입니다, 볼락. 볼락이었습니다. 아유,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운 볼락. 한 개 먹어봅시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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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씨.
하여간 먹을 거야.
볼락, 볼락. 볼락구이, 배 위에서 먹는 볼락구이입니다. 네, 이거는. 씹어주세요, 씹어주세요.
먹어줘야지.
이 맛입니다, 볼락낚시.
조심해. 오케이.
응. 응. 볼락 계속 나와요, 볼락. 왜? 하고 있어. 건져봐.
<laughs> 얼마나 할까요, 사이즈가? 야, 야! <laughs> 더 작아, 더 작아, 더 작아. <laughs> 사이즈 좋아요, 이거. 얘도 사이즈 좋네.
여기다 왕성이.
우와, 얘 진짜 크다, 얘는. 우와, 잘 잡았네. 역시 실력자들이 실력. 이건 누구야? 아, 이게 네 거야? 야, 간만에 그래도 사이즈 좋은 볼락입니다, 볼락. 커요, 커. 맛있게 생겼네. 한 뼘 되네. 한 뼘 조금 넘나? 이야, 드디어 잡았어? 드디어 잡았어. <laughs> 지금 네 마리째야, 그러면? <laughs> 야, 줄줄이로 걸었습니다, 줄줄이로. 올킬입니다. 6마리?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야.
Lord knows that I've tried to. You said I was the only one. No one likes being lied to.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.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.
총 마리수 55마리입니다. 55마리.
이름이 도톰한 커튼짝이라는.
도토마?
Been thinking too much lately. I just need to clear my, I just need to clear my head. I just need to clear my head.